자, 오늘은 제가 라스베가스에서 먹었던 거, 했던 거, 구경했던 것들 중에서 좋았던 것들만 추려서 몽땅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시죠. 첫 번째는 벨라지오 분수입니다. 라스베가스 여행 계획 중이었다면 한 번은 들어보셨겠지만 이걸 아무 때나 가서 아무거나 보고 온다면 진짜 감동이 덜하실 거예요. 분수쇼는 보통 낮 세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합니다. 음악 종류도 팝부터 클래식까지 굉장히 다양한데 정말 다른 건 안 봐도 이 곡은 꼭 보셔야 합니다. Time to Say Goodbye라고 우리가 골든벨 노래로 많이 알고 있는 게 있어요. 너무 웅장하고 아름답고 우아합니다. 이 시간표는 구글링해도 나오기도 하는데 구글링에서 나오는 시간표랑 다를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한 시간표는 호텔 로비에 문의하고 timetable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미라지 호텔 앞에서 하는 불쇼입니다. 라스베가스에는 이런 무료 쇼가 몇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불쇼도 사람들이 많이 보더라고요. 이거는 일곱 시부터 한 시간 간격으로 열한 시까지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악과 함께 막 불들이 막 뿜-, 뿜어져 나오니까 굉장히 따뜻하고 되게 화려한 불쇼였습니다. 다른 비싼 쇼들이 부담되신다면 이런 무료 쇼들을 잘 검색해서 보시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는 관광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헬기 투어입니다. 뭐 쇼츠나 영상에서 너무 많이 언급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헬기를 타고 라스베가스 시내를 중심으로 한 바퀴 돌면서 야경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약하는 사이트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말 멋있고 재밌고 짜릿하고 좋았어요.
그 전에 했던 걸로 내려오면
네 번째는 라스베가스 하면 빠질 수 없는 카지노죠.
어, 이거 베팅 지금 존버 걸리냐고 지금 육십팔 크레딧이 된 거야.
하는 방법이랄 건 없습니다. 그냥 베팅 금액을 보고 몇 배 베팅할 건지만 정해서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기만 하면 돼요.
세 배씩 딸린 거지 이제. 오?
일단 기본적으로 잃는다고 생각하고 하셔야 되고요.
모르겠어 나도.
가끔 하다 보면 이렇게 돈을 줄 때도 있습니다.
오?
굉장히 화려하기 때문에 왜 도박에 중독되는지 알겠더라고요. 하다가 이제 그만하고 싶으실 때는 캐시 아웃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야, 예진이
그러면 저렇게 바우처가 나오는데 저 바우처를 가지고 어딘가 이제 카지노에 있는 기계를 찾아가시면 현금으로 돌려줍니다.
이거를 이제 저기 기계 가서 그래? Cash out 못할 수도 있겠지?
현금으로 돌려줄 때는 대부분 잔돈 같은 건 주지 않아요.
아, 아, 동전은 따로 안 나오네.
잔돈도 저렇게 바우처의 형태로 나오는데 저거를 이제 다시 넣고 하시거나 버리셔도 됩니다.
어, 모르겠어.
그리고 여기서 꿀팁! 카지노에서 이제 있다 보면은 옆에 직원분들이 돌아다니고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께 커피나 맥주나 물을 갖다 달라고 요청하면은 그 자리에서 하고 있으면 무료로 갖다 주십니다. 다만 무료이기는 하지만 뭐 갖다 줄 때 뭐 일 달러 정도 팁을 주시면은 좋다고 하네요.
도박에 빠진 혜진.
다섯 번째는 뉴욕 뉴욕 호텔에 있는 롤러코스터예요. 엥? 갑자기 웬 롤러코스터 하시겠지만 도시의 야경, 전경을 쫙 보면서 롤러코스터를 타는 게 굉장히 이색적인 즐거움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소지품은 락커에 보관하시면 되지만 락커 비용은 별도입니다.
음.
비용은 인당 사십육 달러였으니까 뭐 싼 편은 아니죠. 그래도 저는 타고 나서 아, 타길 잘했다. 너무 재밌다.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재밌어요. 꼭 타세요.
스트립 구경을 하다 보면 목이 마를 때가 있습니다. 칵테일을 한 잔 마셔볼까요? 여기는 I love sugar라는 가게로 일 층은 이렇게 캔디샵이에요.
대박 맛.
저는 참지 못하고 저 동그란 껌을 사긴 했는데 저 껌은 달았지만 아주 딱딱했습니다. 그래서 저런 껌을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이 층에 바가 있어요. 거기를 한번 올라가 보세요. 그 바에서 이렇게 신기하게 생긴 칵테일들을 파는데 사람들이 두 명, 세 명 와서 큰 칵테일을 시켜놓고 이렇게 먹더라고요. 다양한 달달한 것들을 넣고 드라이 아이스로 딱 뿌려주면서 이렇게 화려하게 보여주는 게 특징인 것 같았어요. 딱 인스타 사진 그런 거 남기기에 좋은 것 같죠? 이런 알록달록한 색감이나 화려하게 드라이 아이스가 나오는 게 라스베가스 여행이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
맛있어?
일곱 번째는 M&M 샵입니다. 아, 여기 또 너무 귀엽고 막 사고 싶은 것들 아주 잔뜩이에요.
혜진이 M&M 샵 안 와도 된다며. 오자마자 벌써 표정이 밝아졌는데?
가자마자 정말 눈 돌아갔습니다.
오!
뭐 다양한 굿즈들도 있고 초콜릿도 있고 한 삼, 사 층 정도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이런 거 하나 주워 먹어도 되나?
여덟 번째는 M&M 샵 거의 바로 옆에 있는 코카콜라 샵이에요.
왜 그렇게 부자연스럽게 눈알 돌리고 있어? <laughs> 이제 벗어도 돼.
여기도 귀엽고 예쁜 것들 아주 많아요.
<laughs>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엠앤엠보다는 코카콜라 샵이 조금 더 뭔가 살 것들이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진짜 귀엽겠다 이런 코카콜라.
이런 이어폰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넌 딱 요거 같다. 닮았네.
내가 더, 내가,
저는 여기서 사고 싶었던 게 좀 더 많았어요. 아홉 번째는 각종 호텔이나 쇼핑몰 구경입니다. 라스베가스는 또 아주 특색 있는 호텔들이 많은 걸로 유명하잖아요. 호텔마다 모티브로 해놓은 도시나 아니면 어떤 예쁘고 특색 있는 것들이 좀 있어서 저는 호텔마다 거의 다 들어가 봤어요. 여기는 벨라지오 호텔 정원입니다. 엄청 예쁘죠? 베네치아를 모티브로 해서 되어 있는 베니시안 호텔은 이렇게 진짜 운하가 흐르고 거기서 젤라또 먹으면서 걸어다니면 아, 베네치아에 정말 와 있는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뉴욕뉴욕 호텔이나 시저스 팰리스 쇼핑몰, 그리고 베니시안 팔라조 호텔, 여기 호텔이랑 쇼핑몰들이 구경할 거리도 많고 좀 제 취향이었습니다. 열 번째는 호텔 추천입니다. 베니시안 팔라조 호텔인데 아까 호텔 구경해서 나왔는데 이게 또 나온 이유는 객실에 한번 묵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예요. 여기는 정객실이 스위트룸이라고 하는데 딱 이럴 때 가봐야 좋지 않을까요? 욕실도 넓고 방도 넓고 뭐 이런 건 처음이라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격은 요일마다 다른데 평일이 좀 더 저렴하기 때문에 평일에 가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호텔들은 엠지엠에서 소유하고 있는 호텔들인데요. 만약 이 호텔들을 이용하실 계획이라면 엠지엠 어플을 깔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라스베가스는 체크인 줄이 참 긴데 이 어플로 기다리지 않고 체크인을 할 수도 있고 스마트키를 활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열한 번째는 만달레이베이 호텔의 수영장입니다. 라스베가스에 수영장 있는 호텔들이 정말 많긴 하지만 여기는 와 진짜 호텔 수영장 느낌이 아니에요. 약하긴 하지만 파도풀에 유수풀에 그리고 뭐 다른 여러 가지 풀까지 있어서 굉장히 재미있게 놀았습니다. 저는. 투숙객이 아니어도 특정 요일에는 들어갈 수 있다고 하니 한번 가보세요. 열두 번째는 캔들라이트 공연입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 많은 초들을 두고서 하는 소규모 공연이에요. 현악 사중주로 해서 다양한 테마로 연주를 하더라고요. 제가 봤던 거는 한스 짐머의 뭐 곡들을 연주해주는 공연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테마가 있는 것 같으니 여러분들도 예약 사이트에서 보고 관심 있으시면 한번 들으러 가보세요. 열세 번째는 올드스트립입니다. 여기 위에가 이렇게 전광판으로 되어 있고 분위기가 확실히 조금 더 이렇게 친근하고 흥겨운 느낌이 있었어요. 뭐 거리 예술도 많이 하고 이렇게 다양한 장면을 보실 수 있답니다. 사람들이 되게 그냥 막 음악에 맞춰서 춤추고 놀고 하더라고요.
이런 진기한 장면도 볼 수 있다는 사실. 팁을 주면, 어, 이색적인 체험도 할 수 있답니다. 열네 번째는 먹거리 추천입니다. 핫앤쥬시라고 해산물을 파는 가게인데 여기 소스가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한국인들 입맛에 찰떡이라고 하길래 저도 가봤습니다. 듣던 대로 소스는 아주 맛있었고 저는 드룰 메뉴를 시켰는데 뭐 새우, 미니 가재, 소세지 등등 많이 들어있었어요. 근데 한 가지 좀 더 팁을 드리자면 개인적으로는 여기 뭐 crawfish라고 해서 미니 가재를 많이들 드시는데 이거 진짜 먹을 게 없어요. 저 꼬리밖에 먹을 게 없어서 세트보다는 단품으로 뭐 랍스타나 새우를 이렇게 시키는 게 더 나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열다섯 번째는 고든 램지 식당입니다. 저는 고든 램지 버거를 먹으러 갔는데 여기 뭐 스테이크도 있고 다른 식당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성비는 인앤아웃. 이제 시내를 좀 벗어나서 아울렛으로 가보겠습니다. 나이키 신발도 어, 예상했던 것보다 예쁜 것도 많고 옷도 예쁜 것도 많더라고요. 하지만 남자 거는 잘 모르겠어요. 여자 게 확실히 건질 게 많았습니다.
이거 귀엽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저 타미힐피거 옷이랑 디케이엔아이에서 저 니트도 건졌습니다. 둘 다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가격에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특템을 했다는 거. 칠 번은 노스 프리미엄 아울렛입니다. 사람들이 여기를 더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조금 더 큰 느낌? 그리고 야외에 있어서 분위기는 조금 더 좋았어요. 저는 여기서는 막 뭘 건진다기보다는 그냥 구경하고 다녔습니다. 그래도 저 모자 하나는 샀어요. 뭐 디즈니 샵도 있어서 구경하고 사실 그냥 이렇게 프레첼 먹고 놀다 왔어요.
열여덟 번째는 이제 주위에 있는 자연 환경이에요. 여기는 자이언 캐년에 있는 엔젤스 랜딩인데 보시다시피 아주 위험하고 짜릿한 곳이랍니다.
여기서 볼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또 그만큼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어요.
저는 즐겁고 안전하게 다녀왔지만 조심하셔야 되고 눈이 올 경우에는 꼭 아이젠을 준비하세요.
아,
다람쥐는 덤입니다.
우리도 자리 들어갔어.
어, 나한테도 왔네?
야, 혜진아. 날 찍어야지.
여기는 브라이스 캐년입니다. 보시다시피 되게 지형이 독특하죠? 앞에서 봤던 자이언 캐년이랑 묶어서 많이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스무 번째 모뉴먼트 밸리랑 스물한 번째 엔텔롭 캐년은 저번 영상에서 많이 나왔으니까 짧게 넘어갈게요. 여기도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그랜드 캐년 다들 가시겠지만 차로 이제 point view만 찍고 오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근데 저는 하이킹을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저는 콜로라도 강바닥까지 찍고 다시 돌아오는 열세 시간의 하이킹을 하긴 했지만 꼭 그 정도가 아니더라도 직접 걸어보시면서 보는 거랑 view가 정말 다르니 한번 하이킹을 꼭 해보세요.
맞아.
여기까지 라스베가스랑 그 주변까지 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여러 가지 추천해 드렸는데요. 다들 재미있게 관광하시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